이번에 데니스 홍으로 발표를 하게 된 김대호입니다. 옛날 과거에는 시각장애인들이 자동차를 운전한다고 하면은 사람들이 비난했습니다. 근데 지금은 시각장애인도 운전을 할 수 있도록 자동차를 만든 데니스 홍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데니스 홍, 그는 한국 태생 아니 미국 태생으로 3살 때 한국에 오게 됐고, 한국계 미국인으로 3살 때 한국에 와서 3살 때부터 곧 대학교 3학년 때까지 한국에서 교육을 받고 외국에서 지금 교수로 있고 로멜라 연구소장으로 여기 로봇공학의 연구소 소장으로 있습니다. 그리고 이 사람은 로봇공학자고 로봇공학자이기 때문에 자동차도 만들 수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이 사람이 하는 일은 이런 장애인들을 위한 의수, 의족 이런 걸 만들거나 로봇을 만들고 로봇에서도 재난 상황에서 구조 활동을 하는 로봇, 다리 세 발 달리거나 캐터필러를 이용한 그런 로봇들을 만들고 있습니다. 근데 이 사람이 하는 활동 중 저는 시각장애인용 자동차에 대해서 특히 강조해서 발표를 할 건데요. 이 사람이 시각장애인용 자동차를 만들게 된 이유는 한 대회에서 무인 자동차 대회에서 3위를 하게 되고 미국의 시각장애인 협회에서 이 사람에게 시각장애인용 자동차를 만들 것을 제안합니다. 근데 장난치지 말아주세요. 김재상 학생 장난치지 말아주세요. 그래서 이 사람은 이미 무인 자동차를 만들었기 때문에 그냥 시각장애인을 태우기만 하면은 충분히 된다고 생각하였습니다. 근데 미국 시각장애인 협회에서는 장애인을 싣는 자동차가 아니고 장애인이 직접 운전하는 그런 자동차를 원하였기 때문에 데니스 홍은 자기가 생각한 것과는 다른 새로운 자동차를 만들게 되는 상황에 놓여 있었습니다. 데니스 홍은 맨 처음에 시각장애인을 이해하기 위해서 2박 3일간 시각장애인들과 함께 생활하면서 그들의 생활 패턴 같은 것을 익혔습니다. 이 시각장애인 용 자동차에는 세 가지의 특별한 기술들이 들어가 있는데, 일단 드라이브 그립이라는 것은 시각장애인이 스티어링 휠을 잡을 때 손에 장갑 같은 걸 끼는데 장갑에 모터가 달려 있어서 그것을 이용하여 손가락 감지랑 그런 걸 이용하여 자동차를 운전할 수 있게 도와주는 기술이고, 스피드 스트립은 여기 보시면 이게 아까 말한 드라이브 그립이고 여기 의자에 안장 같은 것이 달려 있는데 이게 센서에 의해서 가속 페달을 밟을지 브레이크 페달을 밟을지 그런 걸 조정해주는 의자의 패드 같은 거고, 여기 에어픽스라는 거는 여기 보시면 탭 같은 게 있는데 이 탭이 구멍이 뚫려 있어서 그 구멍으로 바람이 나오게 되는데 그 바람의 세기, 바람의 온도 등으로 자동차를 제어하는 것입니다.
이 데니스 홍의 명언에는 지금 하고 있는 일이 힘들다면 그건 세상을 바꾸고 있는 증거이다. 뭐 이런 네 가지의 명언이 있고, 저는 이곳에서 가장 마음에 드는 게 행복은 첫 번째이고 그 외의 것은 두 번째이다. 이 구절이 가장 마음에 듭니다. 이 사람이 로봇을 만드는 이유도 사람들이 행복하기 위해, 그리고 그 로봇을 만들면서 자기도 행복을 얻을 수 있기 때문에 로봇을 만든다고 인터뷰에서 봤기 때문에 이 구절이 가장 마음에 드는 구절이었고, 이 데니스 홍에 대해서 배워야 할 점 중에 저는 이 맨 마지막 구절, 저도 지금 학생 신분이지만 그 제가 가지고 있는 신념 중에 하나인데, 이 사람이 로봇을 돈을 벌기 위해서 단순한 사업으로 다른 사업자들처럼 만드는 것이 아니라 사람들을 도와주기 위해 사람을 위해 로봇을 만들려고 노력을 하는 거기 때문에 이 점이 저도 참 배울 게 많고, 여러분들도 나중에 커서 뭐 무슨 일을 할지 모르겠지만 사람을 위한, 돈을 위한 게 아니고 자신의 이득만을 위한 게 아니고 공공의 공리를 위해서 다른 일을 했으면 좋겠다고 생각하여 이 발표를 하게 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동영상 하나 준비했는데 동영상 하나 보고 마치겠습니다. 이 장애인이, 시각장애인이 운전하는 영상입니다.
It is an historic day, Jim and Larry. He's coming up to the grandstand, fellow Federation. Grandstand now, and he's headed down toward the gate following that van that's out in front of him. Well, there comes the first box, and now let's see if Mark avoids it. He does. He passes it on the right. Third box is out, the fourth box is out, and he's perfectly making his way between the two. He's closing in on the van to make the moving pass. Well, this is what it's all about, this kind of dynamic display of capacity and ingenuity. He's approaching the end of the run, makes his way in between the barrels that are set up there.
I'm so happy. Mark's gonna give me a ride back to the hotel, right?
이상 발표를 마치고 혹시 질문 있으신 분 계십니까? 네.
아까 주행 영상 보니까 상당히 불안해 보이던데 이게 실제로 팔리는 차인가요?
이게 아직 그 시각장애인들도 운전면허 소지가 없고 이게 운전하는 방식이 지금 기존 현재 방식과 달라서 그런 운전면허 취득 라이센스 방법이랑 법규도 이게 일반 자동차랑과 다르게 아까 운전하는 거 보셨다시피 느리잖아요. 그래서 그런 거 다 포함해서 법규도 아직 완전하지 않기 때문에 팔지는 않고 그냥 이런 걸 만들었다고 그것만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법규를 만들고 있다고 들었습니다.
앞서 설명하신 그 시각장애인들을 위한 운전 방법 같은 걸로는 이해가 잘 안 되는데 혹시 그 장애물 같은 것도 피할 수 있는 구체적인 이유 같은 거 알 수 있을까요?
이 자동차 앞부분에 센서가 있어서 센서 두 개랑 카메라 세 대가 있는데 그 센서랑 카메라를 이용해서 아까 보신 이 에어픽스라는 패드가 장애물의 위치를 그 감각으로 촉감으로 위치를 바람 세기랑 온도 등을 알려주어서 충분히 피할 수 있습니다.
그럼 운전석에 사람이 앉아있는 의무가 없는
운전석에서 그냥 시각장애인이 태워서 무인 자동차처럼 그냥 무인 자동차가 자기 마음대로 운전하는 게 아니고 시각장애인이 자신 원하는 방향으로 핸들을 틀 수도 있고 가속 페달을 밟을 수도 있고 이렇습니다.
그럼 어떻게 무인하는
그 뭐 세 개는 어떤 자동차에든 달 수 있는 어떤 자동차에든 달아가지고 쓸 수 있는.
네? 네.
근데 얘가 너무 좀 핸들 틀리는 거 아니야?
자기가 원하는 대로 핸들 틀면은 잘못하다 사고가 날 수 있어서 결국 무인 운전에 의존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아니 근데 이게 그러니까 시각장애인 앞으로 볼 수 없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운전을 못하는 건데 이런 패드랑 센서 등을 이용해서 앞을 보는 것과 같은 그러니까 일반인들과 똑같이 앞을 볼 수 있는 상태로 운전을 하는 것처럼 하는 것 때문에 그 뭐지 자기가 일부러 사고 내는 거는 뭐지 운전자 책임이 아닐까요? 이상 발표를 마치겠습니다.